안녕하세요, 따랑이 여러분. 오늘은 피자가게 놀이 세트를 만들어 봤어요. 이걸로 한번 놀아볼까요? 레시피를 보면서 차근차근 만들어 볼게요. 먼저 페퍼로니 세 개, 토마토 두 개, 새우 두 개, 파프리카 네 개, 버섯 두 개, 불고기 두 개, 올리브 여섯 개, 마지막으로 바질 세 개. 이렇게 토핑을 다 올렸으면 아래 오븐에 피자를 구워줍니다. 그리고 피자를 잘라줄게요. 마지막으로 피자 박스에 포장할 거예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일 번 도안과 이 번 도안을 준비해서 먼저 두껍게 만들어줄 거예요. 뒷면에 풀을 바르고 빈종이나 이면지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일 번 도안을 테이프로 코팅할 건데 이 네모 부분만 코팅해도 되고 전부 다 코팅해도 돼요. 이렇게 테이프를 다 붙였으면 모두 잘라주세요. 이 번 도안에 있는 회색 네모는 뚫어줄 거예요. 가위나 칼을 사용해서 뚫어줍니다. 이제 이걸 이렇게 이어줄 거예요. 표시된 부분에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회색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하트 표시가 되어 있는 칸에 풀을 바르거나 테이프를 사용해서 상자 모양으로 완성시켜주세요. 저는 양옆은 테이프로 붙여주었어요. 간판은 이렇게 붙이면 된답니다. 이제 여기에 정리할 토핑들을 잘라볼까요? 삼 번 도안을 준비해서 앞면을 모두 코팅해줍니다. 그리고 도마만 잘라낸 후에 뒷면도 모두 코팅해줍니다. 도마는 좀 더 두꺼운 종이에 붙여줄게요. 이제 모두 잘라주세요. 도마는 오른쪽에 붙여줍니다. 토핑들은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서 양면 테이프 부분을 손가락으로 문질문질한 후에 점선 안에 붙여주세요. 그럼 놀이를 할 때도 쉽게 떼어진답니다. 나머지 토핑들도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네모 도안은 하트 표시가 되어 있는 곳에 풀을 발라서 오른쪽에 붙여주세요. 여기 위에 도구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도마 위에 올릴 피자 도우를 만들어 볼까요? 사 번 도안을 준비해서 피자 도우 부분을 코팅해줍니다.
그리고 잘라주세요. 이걸 스퀴시로 만들어 볼게요. 잘 겹쳐서 테두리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테이프를 가위로 자르고 하나씩 접어서 붙여주세요. 솜을 넣을 공간은 남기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붙였으면 안에 솜을 넣어주세요. 휴지나 비닐을 넣어도 된답니다. 남은 부분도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피자 도우 완성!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조금 바르고 도마 위에 올려주었어요. 마지막으로 피자 박스를 만들어 볼까요? 오 번 도안을 뒤집어서 풀을 바르고 이면지나 빈종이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잘라주세요. 이 동그란 부분은 자르고 싶은 친구들만 잘라주세요. 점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표시된 칸에 풀을 바르고 조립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피자 박스까지 모두 완성! 보관할 땐 이렇게 피자 박스에 모두 넣어서 구멍 속에 쏙 보관하면 된답니다. 토핑들은 그냥 붙여두어도 되고 피자 박스에 넣어서 보관해도 되니까 편한 방법대로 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